주님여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을 감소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인생이 힘들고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 주님여 날 도와 주소서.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 우리 옆 사람 손을 붙잡고 찬양할까요? 주님의 이 손을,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을 감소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 우리 마지막으로 두 손 들고 합시다. 인생이 힘들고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하나님 힘들고 지칠 때 하나님 우리 손을 붙잡고, 하나님 우리 손을 붙잡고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오늘 이 밤에 우리가 기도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외쳐 기도했던 우리의 간절한 소원을 하나님 이 밤에 우리 하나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을 위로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외치는 이 소리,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 마지막 한 번 더 외치는 이 소리, 우리 목사님 나오실까요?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보은에는 참 주님이 예수님 사랑을 품게 한 한마음 찬양 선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국내 어디 가도 찾아볼 수 없는 사랑이 넘치는 한마음 찬양 선교회 교회와 목사님들을 세워주셔서 당신의 종들이 연합하여 서로 위로하며 위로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람의 위로가 아니라 주님이 위로해 주셔야 하겠습니다. 사람이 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복을 주셔야겠습니다. 이제 이 마지막 시대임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참으로 사람을 의지할 수 없고 이 모든 권력을 의지할 수 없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하나님, 육신의 것을 바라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는 귀한 믿음의 교회와 당신의 종들과 성도들 삼아 주옵소서. 그 모든 은혜 받은 은혜 감사하며 주님 앞에 봉헌한 예물이 있습니다. 이 예물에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곳마다 오병이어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발걸음하며 산제물로 나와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고 돌아가는 모든 발걸음을 축복하여 주시되 끝까지 예수님 사랑을 품는 귀한 성도들 삼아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위로 충만하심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로 다짐한 모든 성도들 위해, 한마음에 속한 모든 교회와 성도들 위해, 위기에 처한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